몽실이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강화도 생일 축하합니다. 징그베 징그베 징. 드디어 광어를 먹습니다. 팥 좀 그만 넣을 수 없을까?
아, 이게 맛있다니까?
오늘의 메인은 광어야. 도다미, 몽실이, <laughs> 몽실이, 몽실이? 말래. 어? 새끼가 진짜. 진짜 춥다. 미친 거 아니야? 아. 오늘은 김모찌가 저랑 만난 지 8주년 생일이에요. 8년 전 오늘 모찌가 저를 만나서 저희 집으로 왔어요. 시간 참 빨라잉. 그치, 모찌야? 그치? 시간 빠르지? 응? <laughs> 귀여워. 뽀뽀. 케이크를 찾으러 왔습니다.
아, 봤어? 오늘 좀 예쁘게 하고 왔는데 웬일로 맨날 그지처럼 머리 안 감고 댕기다가 <laughs>
머리 감았거든.
그니까 맨날 거지처럼 머리 안 감고 댕기다가 오늘은 머리도 감고 가방도 뉴 개시했나?
머리 감았다고.
예쁜 거 가방 메고 그 화장도 <laughs> 앞머리도
아, 존나 재수없어, 진짜. <laughs>
어쨌든 아, 들으라.
듣고 있다고. 아니, 빨리 사과해줬으면 좋겠어. 그때 나한테 욕먹었잖아, 전화로. 기분 나빴어? 안 나빴어?
난 항상 그런 거에 수긍할 줄 알아.
다행이다. 양심은 있어서 다행이다.
난 그런 거에 수긍할 줄 아는 황금이는 언니도 괜찮아.
이거 황금이 볼 텐데. <laughs>
성격상의 문제니까.
그건 맞아.
그건 나만 할 수 있는 그거야.
맞아.
먹자. 아니, 닥쳐봐.
근데 너무 과소평가하고 있어.
내가 봤을 때는 위에 거 한 17,000원 주고 에이블리에서 산 거 같고 바지 한 3만원? 뭐 5만원까지 오케이. 근데 뭐 23만원?
예쁘다며.
아, 예쁘긴 한데 24만원이네.
23만 9천 원. <laughs>
아, 진짜?
입니다. 맛있게 드세요.
맛있겠다.
감사합니다.
어, 손님 오시는데요?
아이, 또
어.
같이 불어요.
자, 하나, 둘, 셋, 넷. 생일 축하합니다.
<laughs> 생일 축하합니다.
노래 불러야지. 하나, 둘, 셋, 넷. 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황화정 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합니다. 하나, 둘, 셋.
<laughs>
감사합니다.
밖에 없어. 개떡 관종 같아. <laughs> 눈 감아줘. 눈 감고 있어. 케이크 꺼낼 때까지 뜨면 안 돼.
아, 근데 눈 감으니까 어지럽다.
그러면 뒤로 돌고 있어. 보면 안 돼. 눈 떠도 돼. 어때?
귀여워. 귀여워. 아니, 요화정은 뭐야? <laughs> 짜증나네.
요아정 씨 생일 축하드려요.
요화정은 좀 그만해.
아, 왜?
언제부터 내가 요화정이었어? 나 황화정이야.
그냥
초가 두 개네. 22살에 태어난 건가? 22?
22살임? 왜 이렇게 어려? 좋겠다.
존나 많은데?
마음에 들어?
생선?
한번 보여줘. 생선.
<laughs> 존나 짜치네 진짜.
5만원권 지갑.
아니, 안에 돈 넣어야지. 진짜 돈 넣어야지 예뻐야. 돈 숨겨놨지?
아니.
<laughs> 돈 숨겨놨다고 말해.
지갑이야 그거. 5만원짜리 생일 선물.
아주 쓸데없는 거야. 돈 쓰지 마.
쓸데없는 거 아니야.
<laughs> 쓸데기 없는 쓰레기 뿐이라고.
쓸데기 없는 쓰레기라고?
이 휴지 같은 조각이야. <laughs>
야, 진짜. <laughs> 머리카락 서비스. <laughs> 서비스로 머리카락 준대.
아, 빨리 말해.
아, 나 말 못해.
아, 못 먹어.
아, 나 말 못해.
오.
뭐하냐. 괜찮아. 어차피 우리 배부르니까 완전 럭키비키잖아. <laughs>
취한 사람한테 이거 주면서 10,000원짜리로 좀 잔돈 좀 바꿔달라고.
입 좀 닥쳐.
아, 달라고.
아씨. 잘 가. 이거 옷이랑 이불 할아버지 갖다 드리려고 지금 포항에 갔다 오려고 하는데 오늘 면회가 안 된다 해가지고 그 버스로 특송으로 특송 택배? 버스 택배? 아무튼 그런 걸로 보낼 겁니다. 어째? 엄청 핑크색인데 잘 안 보이네. 진짜 가디가디 하는 중임. 웃어. 웃어. 웃지 마. 웃지 마.
이거요.
네.
선생님 확인하십시오. 네, 안녕히 가세요.
몹지? <laughs> 깜짝이야. <laughs> 귀여워서 놀랬잖아.
비둘기가 강아지 밥 뺏어 먹어. 고마워. 포하하. 귀여워. 할아버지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할머니 안 보고 싶다고?
응, 요만치 보고 싶.
요만? 그럼 나는? 나는?
그 다음에 다 봤고,
아니, 내 없으면 안 보고 싶나?
어?
내 없으면 안 보고 싶나?
그 봤잖아.
아니, 그러니까 없을 때. 집에 있을 때.
그 예전에는 건 그저 그래 생각이 나지.
나는 집에 할아버지가 없으니까 너무 허전한데.
어?
나는 집에 할아버지가 없으니까 너무 허전한데. 잼민이.
네가 만들었다고?
응, 내 손으로.
네가 그런 솜씨가 있다고?
학교에서 만들었대.
아,
손 씻었어?
비닐 장갑 끼고 만들었거든.
예쁘게 만들었어?
아직 안 봤어.
짠!
엄마 예쁘게 만들었네.
예쁘지?
어.
여기 초까지 있어.
엄마 자 어떻게 저렇게 만들어? 잘 만들었는데?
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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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.
엄마 자존감 요정이다. 아, 귀여워.
야, 잘 만들었다.
안녕하세요, 전지현 씨. 오늘 또 예쁘시네요.
고마워.
<laughs> 치즈를 원래 그렇게 넣어?
응.
많이 넣어주는 거야, 지금? 지인이라서?
살짝?
아, 혹시 뭐 연예인 DC 같은 건가? 대답. 맛있지?
응.
얼마나 맛있어?
막 태워.
<laughs> 표정 풀어.
왜 그러고 다니는 거냐고.
표정 풀라고.
내가 외출해서 화장 좀 하고 다니라고 얘기했잖아.
내가 화장하면 피곤해져.
뭐?
귀여워. 왜 안 켜져?
안 되는데?
니 뭐해?
게임.
롤체?
어. 안 되는데, 근데? 아.
싸구려 얼만데? 고양이. 냐옹냐옹. 냐옹. 아, 예뻐. 눈가리를 왜 그렇게 떠? 잘가, 잼민이. 잼민이 잘가. 잼민이 잘가. 어? 어, 딸아들! <laughs> 귀여워. 잘가.
안녕. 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가세요.
소영 나도 하자.
저 100만 유튜버인데 제가 홍보해드릴게요.
원래 이렇게 많이 넣으시나요? 지금 제가 촬영 와서 이렇게 많이 넣으시는 거예요?
아, 촬영하면 안 돼요.
안 돼요?
예, 안 돼요. 사람 너무 많아요.
이제 말하세요? 저 대구에서 왔는데.
예, 안 돼요, 안 돼요.
내가 그래도 물주 데리고 와서 이만큼이나 팔았다. 다음 주에 우리 아빠 데리고 올게.
큰 손?
<laughs> 어때나?
얘네.
대박이다.
<laughs> 귀여워.
그게 찰지게 되네.
대박.
무슨 불?
이거 완전히 햇빛이. <laughs> 갈라.
징그벨 징그벨 징그벨로 징그벨로.
요거에다가 중간에다 적었다 해놓으면 되겠다.
나 갈게.
조심해서 가.
응.
물회 먹으러 가지.
어?
물회 먹으러 가지 왜 여기 왔니?
물회 못 먹, 나 물회 싫어하잖아.
고모가 좋아하잖아.
우리 엄마 좋아하지만 난 싫어하잖아.
어쩌라는 거지?
너 아침엔 날 위해 울어주더니 지금 이렇게 또 티가 됐네?
아침에는 진짜 너무 그거 했거든 내가.
<laughs>
진짜 보고 싶은데 네가 카톡 따갔다니까? 진짜.
그럼 나 좋은 거 말해봐.
네 좋은 거는 마음이 여리고,
어. 나 안 여린데?
툭 하면서도 마음이 깊이가 있다.
그리고 또,
응? 또 어른들한테 잘하는 거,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잘하는 거.
또, 또,
어? 엄마한테도 잘하지.
또.
그러고밖에 없는데.
예쁘잖아.
나는 네가 가장 예쁠 때 완전 어릴 때. <laughs> 어릴 때가 가장 예뻤던 거지. 엄마 기억에는.
우리 서로 칭찬해주기 하자.
그래.
엄마는 50대인데 피부가 너무 좋아.
응. 응. 응, 그래?
어.
소영이는 성격이 너무 좋은 것 같아.
성격?
응.
그리고 엄마는 나이에 비해서 너무 젊어 보여.
그래? 서영이는 너무 웃는 모습이 예뻐. <laughs> 이거 아니니까 엄마 거짓말하니까 이게 웃음이 나온다.
왜?
이건 아니다. 이거는 아닌 것 같다.
뭐가 아닌데?
웃음이 예쁘다는 건 아니야.
나 웃을 때 안 예뻐?
아니, 웃음이 안 예뻐.
왜?
어? 이상해. 할매처럼. 뭐 할매가 웃는 것처럼. 20대가 웃는, 아, 30대 웃는 아이가 니 좀 있으면 30대다. 진짜 감상하니까.
아니 다시 해.
어.
갑자기
서영이는 피부가 너무 매끈매끈해.
아까 내가 엄마한테 했던 거잖아.
요금 4,200원이
아니, <laughs> 니는
왜
결제되었습니다.
그렇게, 니는 그렇게 했는 게 아니잖아, 서영아.
따라해?
그러고 해봐봐.
엄마는 쿨해.
응. 서영이는 엄청 만드는 거 할 때 섬세하게 잘 만드는 것 같아.
엄마는 없어?
없어? 없나?
아, 기다려봐. 피부가 하얘.
서영이 너 화장을 너무 예쁘게 잘해.
엄마는 남들한테 너무 잘해.
내가 남자한테 어떻게 잘해? 거짓말도 잘해.
진짜네?
아니, 나 남자한테 잘하는 거 없나?
남들한테 엄청 잘하잖아.
아니야, 나는
먹을 것도 다 갖다 주고 친구들한테.
아니야. 그거는 내가 딱 내 안에 들어가 있는 사람이지. 아무한테 그래 하는 거 아니고.
아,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왜 반박해.
약 1km 앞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.
알았어. 아닌 거를 하면 안 돼. 내 얘기 맞잖아. 아닌 걸 하면 안 돼.
또 해, 빨리.
서영이는
왼쪽 차로를 이용하세요.
이렇게 받아들일 때 너무 이쁘게 잘 받아들이는 거야.
예를 들어서.
예를 들어서 이거는 설마 이런 거 받아주겠나? <laughs> 그 참 이게 잘 받아들이는 것 같아. 어떤 데는 이게 안 스며드는 것 같으면서 와 스며드는 그게 엄마는 그런 거 볼 때 어떤 데 깜짝 놀라.
아,
이런 성향이 다 있지 않을까? 남들이 없는 성향.
그게 뭐.
어?
약 700m 앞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.
아, 이렇게까지 했는데도 웃네? 약간 이렇게. <laughs>
정말 안 웃어도 되는, 정말 일단 신경을 내야 되는데 그런 걸 신경이 또 안 내. 의외로 그런 거 보면 깜짝 놀라. 아, 좀 쿨하네 이런 생각.
그게 쿨한 게 엄마 닮았나 봐. 맞지?
아니, 근데 소영이 너 참 복스럽게 생겼어. 복스럽게. 왜? 왜?
돼지 같다는 거지.
아니지. 그거 돼지하고 복. <laughs> 니는 왜 니를 자 그거를 해?
돼지 같다는 거잖아.
복스럽다는 얘기하고 아니야.
돼지가 복이잖아.
돼지하고 복은 틀려. 너 정확하게 알아.
케이크를 엎어가지고 이렇게 됐습니다. 초도 같이 줬는데 너무 예뻐가지고 아까워서 나중에 쓰고 집에 있는 초로 불 겁니다. 가합니다. 어떡해.
많이 탔나?
많이 탔는데 계속 먹어.
창문이 하고 가는 건가?
어떡해.
우리 도담이한테 학원 냈난다.
어떡해. <laughs> 샌드위치를 먹었습니다. <laughs> 조졌다. 뒤집으니까 감쪽 같죠?
때문에 다리 쪽에 그거 다 받아요. <laughs> 우리 아들이 이제 공무원 붙어가 왔는데 깨송이는 이제 시험 안 붙고 갔어요, 하늘나라로. 그래서 이제 하늘나라 보내놓고 나니까 아들이 생각을 이제 깨송이에 대한 그 고마운 그 뭐야 그 강아지 하는데 그 원장들이 이제 울고불고 하니까 유골 들고 이제 그 원장님한테 갔는데 이원석 저저저 한 것도.
옆에 누워있는데 뒤태 섹시하노.